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요즘 독감 환자가 좀 꽤나 많이 늘었는데요. 예전에는 독감에 그 타미플루라는 바이러스 약을 주로 썼는데 요즘에는 이 조플루자도 처방이 좀 종종 나와서 조플루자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타미플루는 보통 아침 저녁으로 5일간을 복용하게 돼 있었는데 이 조플루자는 딱 한 번만 복용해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복용이 편리하고요. 물론 이제 증상을 좀 완화시키는 약들은 더 이어서 드실 수도 있는데 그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약으로서는 딱 1회만 복용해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. 조플루자는 발록사비르 마르복실이라는 굉장히 어려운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. 보통 바이러스 복제를 초기 단계에서 차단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독감 바이러스가 RNA를 복제하는 첫 단계를 막아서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. 임상 실험에 따르면 증상 지속 기간을 1일 정도 단축을 한다고 합니다. 아우, 뭐 일을 단축하는 게 뭐 큰 장점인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보다 더 큰 장점이 있더라고요. 이거는 그 조플루자는 복용 후 24시간 이내에 증상이 완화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. 보통 우리가 독감을 앓게 되면 처음 3, 4일 정도는 굉장히 뭐 고열이나 근육통으로 고생을 하게 되는데 요거는 복용하고 24시간 이내에 증상이 많이 완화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. 또 하나의 장점은 또 복용 후 24시간 이내에 바이러스 배출량을 크게 줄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코로나나 독감 같은 게 좀 무서운 게 나만 아픈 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많이 전염을 시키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좀 난감한 상황인데 요게 바이러스 배출량을 24시간 이내에 많이 줄이기 때문에 뭐 학교나 직장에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전염시키는 거를 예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좀 굉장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하나의 장점은 딱 한 번만 복용하면 끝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부작용 면에서도 타미플루 같은 경우는 이제 오심, 구토 이런 부작용을 겪는 분들이 좀 종종 있는데 요거는 가벼운 설사나 두통 정도로 좀 부작용 면에서도 좀 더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는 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증상 기간을 단축시키고 또 바이러스 배출을 감소시켜서 전염을 예방을 하고 또 단 1회 복용으로 복용 편의성이 있고 부작용 면에서도 좀 더 덜해서 드시기가 편하다는 것이 있습니다. 그치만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독감에 걸리고 나서 이제 너무 오래 지나서 나중에 먹으면 효과가 없고요. 12시간 이내에 복용을 하는 게 가장 효과를 크게 보실 수가 있고 적어도 48시간 이내에는 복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간혹 이 성분에 좀 내성이 있는 분들이 있다고 그래요. 그런 분들은 드셔도 좀 효과가 덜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외에는 이제 아까 가격이 고가라는 그런 것이 좀 문제일 수는 있는데 그것만 좀 감안을 한다면 다른 면에서는 타미플루보다 훨씬 편하게 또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제 병원에서 알아서 처방을 해주시는 거긴 하지만 이제 조플루자라는 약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상황이 있다면 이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즘에 좋은 약이 많이 나와서 뭐 독감이나 코로나 같은 경우도 너무 고생하지 않고 좀 빨리 이렇게 제압을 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